랜덤은 기본적으로 시간의 영향을 받아 랜덤 값을 생성합니다. 그러나 랜덤 시드를 이용하면 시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랜덤 시드의 통제를 받는 랜덤의 발생이 가능해집니다. 무리지어 움직이는 글자와 드론의 움직임을 랜덤으로 통제해 봅니다. 그런데 랜덤은 정말 랜덤일까요? Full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짜리 새 composition을 만듭니다. 이름을 적당히 줍니다. 그리기 도구 선택하여 작은 원을 그립니다. Control Alt 홈키로 anchor point를 원의 가운데로 보내고 컨트롤 홈키로 원을 화면의 가운데로 보냅니다. ae enhancers 포럼의 예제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링크는 설명에 걸어놓겠습니다. 어도비 도움말을 보겠습니다. 난수 method에는 seed random, 랜덤, Gauss random, noise에 네 가지가 있으며 wiggle 또한 난수 method와 비슷한 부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다 사용 빈도가 많은 seed random과 랜덤을 살펴봅니다. 원의 이름을 드론이라고 바꿉니다. P 눌러 포지션 호출하고 시계를 Alt 클릭하여 표현식 호출합니다. 랜덤 위치로 옮겨보겠습니다. 표현식의 화살표 Random Numbers 클릭하면 아까 어도비에서 보았던 사용 가능한 모든 버전의 난수 method가 나타납니다. 인수 두 개짜리 랜덤을 선택합니다. Range를 이백오십으로 하고 X, Y, Z 값들을 마이너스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 사이의 랜덤 값으로 합니다. 표현식을 입력하니 원이 임의의 자리로 이동합니다. 랜덤 함수는 array 인수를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줄의 표현식을 한 줄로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이해하기 쉬운 네 줄짜리로 바꿉니다. Control D로 layer를 열 개 정도 복제하고 preview합니다. 원들이 왼쪽 위 모서리 근처에서 바글바글 거립니다. 기존 위치를 반영한 랜덤 위치가 되도록 value를 더하여 표현식을 수정합니다. 나머지 layer들을 삭제하고 지금 수정한 layer를 다시 열 개 정도 Control D로 복제합니다. Preview합니다. 이제 가운데서 바글거립니다. 흩어져 있는 정도를 통제하는 range 값을 눈에 보이게 고쳐야겠습니다. 원을 하나만 남기고 모두 삭제합니다. Layer, New, Null Object를 선택합니다. 이름을 컨트롤로 바꿉니다.
메뉴에서 Effect, Expression Control, Slider Control 선택합니다. 이름을 Range로 바꿉니다. 표현식에서 Range 값이 Range slider를 참조하도록 돼지꼬리를 갖다 붙입니다. Preview합니다. Range 값을 바꾸면 랜덤 위치가 그 범위 안에서 생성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값은 삼백 정도로 합니다. 드론 layer를 다시 십 개 정도 컨트롤 D로 복제합니다. Preview합니다. 드론 layer를 하나만 남기고 모두 삭제합니다. Seed Random으로 랜덤을 직접적으로 통제하겠습니다. 표현식의 화살표 Random Numbers 클릭하고 Seed Random을 선택합니다. 첫 번째 인수인 시드가 랜덤 값의 출발점입니다. 컴퓨터는 자기 혼자서 랜덤 값을 만들 능력이 없으므로 미리 기록해 놓은 랜덤의 출발점으로부터 출발해야만 합니다. 모든 랜덤 함수들의 랜덤 값들은 랜덤 시드의 시드 값으로부터 출발됩니다. Wiggle도 역시 영향을 받습니다. 두 번째 인수인 Timeless는 디폴트 값이 false입니다. 특별한 지정이 없는 한 모든 랜덤 함수들의 랜덤 값들은 시간의 영향을 받습니다. Timeless를 true로 하면 랜덤 함수는 시간에 따른 랜덤을 생성하지 않게 됩니다. 오직 시드 값의 변화가 있을 때만 랜덤 값을 만듭니다. 이는 랜덤 값의 생성이 통제되어야 할 때 반드시 필요한 기능입니다. Wiggle은 Timeless의 설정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제멋대로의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단 한 번 랜덤 생성으로 랜덤 위치를 바꾼 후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Seed Random의 시드를 컨트롤에서 슬라이더로 통제하겠습니다. 컨트롤의 Range를 컨트롤 D로 복제하고 이름을 시드로 바꿉니다. 표현식에 시드라는 변수를 추가하고 변수가 슬라이더를 참조하도록 표현식의 돼지꼬리를 시드에 갖다 붙입니다. 시드 슬라이더의 값을 바꿀 때마다 랜덤 함수가 작동하여 드론의 위치가 바뀝니다. 드론 layer를 다시 열 개 정도 컨트롤 D로 복제합니다. Preview합니다. 단 한 번 랜덤 생성으로 랜덤 위치를 바꾼 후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시드 슬라이더의 값을 바꿀 때마다 랜덤 함수가 작동하여 드론의 위치가 바뀝니다. 드론 layer를 하나만 남기고 모두 삭제합니다. Seed Random의 Timeless의 영향을 받지 않는 Wiggle을 추가하면 흥미로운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Wiggle이라는 변수에 일 초에 한 번 백의 변화량을 갖는 포지션의 wiggle 값을 줍니다.
포지션 값에 wiggle 값을 더해줍니다. Preview합니다. 그런데 드론이 보이지 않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지금의 경우에 wiggle 값은 속성의 본래 값 플러스 마이너스 백을 값으로 합니다. 그냥 단순히 플러스 마이너스 백 사이의 랜덤 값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표현식에서 본래의 값을 반영하기 위해 사용했던 value를 지워야 본래의 값이 제대로 반영됩니다. 이제 제대로 나타납니다. 드론 layer를 다시 열 개 정도 컨트롤 D로 복제합니다. Preview합니다. 랜덤에 의해 최초 위치가 결정된 후 wiggle에 의해 꾸물꾸물 움직입니다. 필요할 경우 랜덤 시드 값을 바꿔 드론들의 위치를 다시 랜덤화할 수 있습니다. Wiggle의 inst를 슬라이더로 바꾸겠습니다. 컨트롤의 슬라이더를 컨트롤 D로 복제하고 이름을 wiggle freq로 합니다. 컨트롤의 슬라이더를 컨트롤 D로 복제하고 이름을 wiggle amount로 합니다. 드론 layer를 하나만 남기고 모두 삭제합니다. 표현식 wiggle의 freq를 돼지꼬리로 슬라이더에 갖다 붙입니다. 표현식 wiggle의 amount를 돼지꼬리로 슬라이더에 갖다 붙입니다. 드론 layer를 다시 열 개 정도 컨트롤 D로 복제합니다. Preview합니다. 슬라이더를 조정하면 wiggle의 움직임이 바뀝니다. 드론 layer들을 모두 선택하고 컨트롤 null을 parent로 합니다. P 눌러 포지션 호출하고 시계를 Alt 클릭하여 wiggle 영 점 오, 삼백 입력합니다. Preview합니다. 드론들이 무리지어 움직이는 듯합니다. Range 값을 조정하여 드론들의 밀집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드론들의 밀집 정도에 따라 색상을 대충 바꾸는 것도 가능할 듯합니다. 바꿔보겠습니다. Effect and Preset 창에서 Hue Saturation을 드론 layer에 적용합니다. Colorize를 체크하고 Saturation을 백으로 합니다. Hue 값은 color wheel에서 해당 색상의 각도 값입니다. 영 도일 때 빨강이고 백일 때 녹색입니다. 값이 더 커지면 파랑을 거쳐 다시 빨강으로 갑니다. Hue 시계를 Alt 클릭하여 표현식을 호출합니다. MyColor라는 변수에 드론의 색상을 담을 겁니다. 드론들의 거리가 색상 hue값과 비슷하니 적당히 MyColor 값을 조작하면 색상 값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 layer에 컨트롤 null을 위치시키고 for문은 루프를 layer 개수보다 하나 적게 돌면 null은 비교에서 제외되어 드론들끼리만의 밀집도 체크가 가능해집니다. Length 함수를 이용해 자기 자신과 다른 layer들과의 거리를 측정한 후 My color와 측정거리 중 작은 값을 my color에 담습니다. 이렇게 for문을 돌면 my color에는 자신과 가장 가까운 layer와의 거리가 담기게 됩니다. 클램프는 어떤 값의 출력 범위를 제한하는 함수입니다. 표현식을 꺼놓고 hue 값을 살펴보니 영인 빨강으로부터 백오십인 녹색 정도까지를 드론의 색상으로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클램프를 이용하여 색상 출력 범위를 영에서 백오십까지로 제한합니다. 범위 밖의 수들은 가까운 범위 내 값으로 clipping됩니다. 뭔가 에러가 있습니다. 글자가 너무 작아 못 찾겠습니다. 메모장에 복사합니다. 중괄호 자리에 angle bracket이 써져 있네요. 드론 layer 열 개 정도를 컨트롤 D로 복제합니다. 뭔가 오류가 있습니다. 드론 layer를 하나만 남기고 모두 삭제합니다. Length 기본 인수가 적혀 있었습니다. 현재 layer의 위치를 나타내는 포지션으로 바꿔줍니다. 드론 layer를 여러 개 정도 컨트롤 D로 복제합니다. Preview합니다. 가까이 붙어있는 드론들은 빨강에 가까운 값이고 떨어져 있는 드론들은 녹색입니다. Range 값에 따라서 드론들의 색상 톤이 바뀝니다. 드론들의 색상만으로 밀집 정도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Full HD 삼십 프레임짜리 새 composition을 만듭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로 컨트롤 널을 복사해 옵니다. 문자 도구 선택하고 적당히 입력합니다. 화면 가운데로 모이는 글자 위치 정합니다. 드론들에 적용했던 표현식들을 응용해서 흩어지고 모이는 글자를 만들 겁니다. 전체 글자를 반투명으로 하여 최종 글자 위치에 놓습니다. 글자 복제해서 따로 날아다닐 글자 개수만큼 잘라서 최종 위치에 정렬시킵니다. 드론 layer 선택하고 이를 누르면 표현식들이 나옵니다. 표현식이 적용된 포지션과 hue 선택하고 Edit, Copy Expression Only 선택합니다. 글자 composition으로 와서 글자 layer들 모두 선택하고 컨트롤 V 합니다. 바닥 고정용으로 사용했던 반투명 글자 layer는 삭제합니다. 글자의 움직임은 부들부들 쓸만합니다만 색상 변화가 없습니다. 생각해보니 Copy Expression Only로 복사했는데 Hue Effect도 따라왔네요. 색상 변화가 없는 건 당연한 결과고요. 오히려 Hue Effect가 따라온 게 미스터리네요. 표현식들은 잘 복사되어 있습니다.
Hue Effect의 Colorize가 풀려 있습니다. Colorize 체크하고 Saturation 값을 백으로 합니다. 수정한 layer의 Hue Effect를 선택하고 Control C 합니다. 나머지 글자 layer들 모두 선택하고 Control V 합니다. Preview합니다. 글자들의 색상 변화나 움직임이 쓸만합니다. 글자 layer들을 모두 선택하고 null을 Parent로 합니다. Preview합니다. 기존 움직임에 null object를 따르는 무리의 움직임이 추가됩니다. 슬라이더를 조정하여 미세 조정도 가능합니다. 글자가 멈추려면 Range 값과 Wiggle Amount 값이 영이 되어야 합니다. 구 초쯤에서 Range 값과 Wiggle Amount keyframe 발생시키고 십 초에서 Range 값과 Wiggle Amount 값을 영으로 합니다. Preview합니다. Null의 Wiggle Amount도 영으로 해야 합니다. 슬라이더 Control D로 복제하고 Null at Position 표현식의 Wiggle Amount가 슬라이더 참조하도록 돼지꼬리 붙입니다. Null의 Wiggle Amount도 십 초에서 영이 되도록 keyframe 합니다. Preview합니다. 멈추는 keyframe 간격을 좀 더 넓혀봅니다. 모든 keyframe 드래그하고 에프 나인 키 누릅니다. 그래프 에디터 선택하고 속도를 조정합니다. Preview합니다. 움직임이 좀 더 생동감이 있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시청하셔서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되세요.